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친구 다은이를 만나러 한 카페로 나갔는데요. 저를 보자마자 다은이가 잔뜩 격분한 채 말을 했어요. 아무래도 나 이혼해야 할까 봐. 뭐? 이혼? 난데없이 그게 무슨 말이야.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혼을 해. 얘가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부모님이 말리는 결혼을 네가 우겨서 해놓고는 지금 이혼이란 소리가 나와? 니네 부모님 기절하시니까 그런 소리 입 밖으로 꺼내지도 마. 다은이 말이 너무나 충격적이었기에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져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은이의 얼굴을 봤는데요. 정말로 힘들긴 했던 모양으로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내려와 있었어요. 그 모습에 제가 걱정스레 다시 물었어요. 다은아, 우선은 열 좀 식히고 무슨 일인지 차근차근 말해봐. 나 진짜 너무너무 힘든 거 있지? 우리 시댁 말이야. 해도 해도 진짜 너무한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뭐가 너무하냐고. 그때 내가 말했잖아. 명절 제외하고 제사가 일 년에 여섯 번이나 있다고. 그랬지. 그거 다 알고 결혼했던 거잖아. 근데 뭐가 문제라는 거야? 진짜 너무너무 힘들단 말이야. 무슨 제사상이 항공모함 같은데 거기에 음식을 빼곡히 채워서 올리거든? 그 정도로 차리려면 우리 여자들이 얼마나 고생을 했겠니? 진짜 매번 제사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서 미칠 것 같아. 제사 있는 날에는 회사에 휴가까지 내느라 눈치는 눈치대로 보이고 제사 음식 하느라 잠시도 허리를 펼 수가 없을 정도야. 거기다 더 기가 막힌 건 뭔지 알아? 다은이가 앞에 놓여있던 아이스 커피를 벌컥벌컥 들이키고 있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게 뭔데? 내가 형님들한테 들어보니까 며느리가 들어올 때마다 제사 음식이 몇 개씩 늘어난다고 하는 거 있지? 뭐? 그러니까 새 며느리가 들어오면 음식을 더 늘린단 말이야? 그래. 그렇잖아도 제사상이 항공모함인데 내가 들어간 뒤로는 옆에 작은 상까지 하나 더 맞췄더라니까. 그러니까 거기까지 음식을 채워야 하는 거야. 아니, 무슨 제사 음식을 그렇게나 많이 하는 거야? 원래 그런 거야? 난 우리 집에서 제사를 안 지내서 잘 몰라서 말이야. 나도 몰라. 우리 친정도 제사를 지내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근데 시부모님 말로는 제사를 제대로 지내야 조상이 돌봐준다나 뭐래나 그러면서 무조건 정성을 들여서 제사상을 차려야 한다고 하더라고. 형님이랑 사촌 형님들도 몇 번이나 음식 좀 줄이자고 건의해봤다는데 시부모님이 난리 난리를 쳤대. 완전 제사에 미친 집구석이라니까. 그렇잖아. 돌아가신 조상들 챙기다가 멀쩡히 살아있는 후손들 골로 가게 생겼다니까.
다은이가 잔뜩 미간을 찌푸리고 있었는데 울기 직전의 그런 표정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다은이를 위로하기 위해 제가 조심스레 입을 뗐어요. 진짜 힘들어서 어떡하냐? 그렇다고 제사 때 안 갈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 안 갔다가는 집까지 쫓아와서 끌고 갈 기세야. 형님한테 들어보니 처음에 형님도 핑계도 대고 말대꾸도 해보고 그랬다는데 그러면 시부모님이 단식 투쟁까지 하면서 죽네 사네 그런다잖아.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 아빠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내가 미쳤던 거야. 형님 처음 만났을 때 형님이 제사 많다고 나한테 각오하라는 말까지 했었거든. 그건 나도 들어서 알고 있지. 그래서 니네 엄마가 결혼 반대했던 거잖아. 맞아. 근데 내가 돌아도 보통 돌았던 게 아니었던 거야. 그 사실을 다 알고도 결혼을 했으니까 말이야. 순간 다은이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했는데요. 금방이라도 눈물이 쏟아질 것만 같았습니다. 다은아, 그래도 어쩌겠어, 힘내자. 그렇다고 지금 이혼한다고 하면 니네 부모님 억장이 무너져 내릴걸? 그러게, 나도 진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래서 너한테라도 하소연하라고 부른 거야. 엄마한테 이런 말을 할 수도 없고 다른 친구들한테는 창피해서 말도 못 꺼내겠어. 잘했어. 오늘 다 풀고 들어가. 라며 제가 다은이의 손을 잡아주며 응원을 해주고 있었는데 다은이가 제게 다그치듯 물었습니다. 너 혹시 민준 씨네 집 제사 몇 번인지 물어봤어? 아니, 우리가 사귄 지 벌써 이 년이 다 되어가는데 딱히 말을 안 꺼내는 거 보니까 제사가 없는 거 아닐까? 그래도 확실히 물어봐. 난 이제 제사에 제자만 들어도 넌덜머리가 난다. 혹시 민준 씨가 일부러 너한테 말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설마 그런 걸 굳이 뭐하러 숨기겠어. 우리가 하루 이틀 사귄 사이도 아니고 이 년 넘게 사귀었는데. 이렇게 순진해 터졌다니까. 요즘 남자들 무진장 약아서 제사 같은 민감한 얘기는 숨기다 숨기다 한참 나중에 한다잖아. 그때쯤이면 정들어서 헤어지지도 못하니까 말이야. 우리 남편만 봐도 그렇잖아. 사귀는 내내 한마디도 없다가 나도 형님한테 들었잖아. 그러니까 너도 꼭 미리 확인해봐. 그리고 만약에 나처럼 제사 많으면 바로 끝내버려. 그날 다은이의 모습은 상당히 격해 보였는데요. 평소 차분하기만 하던 다은이의 모습과는 달라도 너무나 달라서 낯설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다은이는 한참 동안 제게 하소연을 하다가 돌아갔는데요. 다은이의 말을 듣고 보니 그 심정이 이해가 되고도 남았습니다. 결국 며칠 후 제가 남자친구를 만나서 조용히 물었어요. 민준 씨, 혹시 민준 씨네 제사 지내? 제사? 당연히 지내지. 정말? 근데 그동안 그런 소리 없었잖아. 조그만 당황한 표정으로 제가 묻고 있었는데요. 남친이 오히려 이해가 안 된다는 듯이 대답을 했어요. 우리가 만나는데 제사 이야기를 뭐하러 해?
그래도 제사나 그런 얘기는 결혼 전에 미리 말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거지. 제사가 일 년에 몇 번이나 있는데? 남친이 워낙 대수롭지 않게 말을 하고 있었던지라 일 년에 한두 번 있다는 생각을 한 채 저도 대수롭지 않게 물었는데요. 남친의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튀어나왔어요. 글쎄, 내가 알기로는 일 년에 여덟 번인가? 그렇다고 한 것 같은데. 뭐? 여덟 번? 그런데 지금껏 나한테 말 안 한 거야? 제가 원망 가득한 표정으로 남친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하지만 남친은 여전히 태연한 표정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게 왜? 뭐 문제될 게 있어? 민준 씨, 어떻게 그런 얘기를 여지껏 안 할 수가 있어? 제사가 일 년에 여덟 번이라고 하면 명절도 합한 거야? 아니, 명절은 따로일걸? 내가 알기로는 그것도 조금 간소화해서 여덟 번이라고 하는 것 같아. 예전에는 훨씬 더 많았거든. 민준 씨, 지금 나 놀리는 거야? 남친이 너무나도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하고 있었기에 서운한 마음과 함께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어 저도 모르게 눈물까지 글썽이고 말았어요. 그 바람에 남친이 혼비백산한 채 제게 물었고요. 세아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민준 씨네 제사가 여덟 번이라며. 그것도 명절 빼고. 나 이제 어떡해. 나 민준 씨 진짜 좋아하는데 헤어져야 하는 거잖아. 뭐? 헤어지다니. 뜬금없이 그게 무슨 말이야? 뜬금없긴 뭐가 뜬금없어. 그 많은 제사 음식을 어떻게 다 만들어. 나 진짜 자신 없단 말이야. 결국에는 제가 훌쩍이며 대꾸했는데요. 세화야, 제사 음식 못해도 상관없어. 우리 할머니랑 엄마도 별로 상관 안 할 거야. 우리 형수님도 제사 음식 해본 적 거의 없거든. 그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그깟 제사 음식 할 게 뭐가 있다고 겁부터 먹는 거야? 그깟 제사 음식이라니. 내 친구 다은이 말로는 하루 왼종일 제사 음식 만든다고 하던데. 그래서 이혼하고 싶다고 했단 말이야. 제사 음식을 하루 왼종일 만든다고? 대체 왜? 뭘 하루 왼종일 만든다는 거지? 우리 할머니랑 엄마는 두 시간도 안 걸리는 것 같던데. 뭐? 두 시간도 안 걸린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말 그대로야. 우리 집은 제사 음식 금방 하던데. 암튼 세아도 아무 걱정하지 마. 굳이 참석 안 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할 거니까. 우리 형네 부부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회사 다녀서 참석 못하는 날도 많거든. 남친이 계속해서 믿을 수 없는 말을 하고 있었기에 제가 울상을 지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민준 씨, 지금 나한테 거짓말하고 있는 거지? 그게 무슨 말이야? 거짓말을 하고 있다니. 그동안 내가 세아 너한테 거짓말하는 거 봤어? 그렇잖아. 요즘 여자들이 제사 많다고 하면 결혼 안 하려고 하니까 거짓말로 결혼부터 하려고 하는 거지. 다은이 남편도 그랬단 말이야. 그런 걸 뭐하러 거짓말을 해. 난 오히려 네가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럼 진짜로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근데 다은이 말로는 제사상이 부러질 정도로 차린다고 하던데 그런 거 아니야? 세아야, 마침 며칠 뒤면 제사가 있으니까 내가 사진 찍어서 보여줄게. 남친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고개만 떨궜는데요. 며칠 뒤 남친이 진짜로 제사상 사진까지 보내줬어요. 제사상 사진을 보다가는 놀라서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다은이가 말한 것과는 전혀 다른 제사상이었거든요. 결국 제가 다은이에게 사진을 보내고는 전화를 했어요. 다은아, 너 지금 내가 보낸 사진 봤지? 어, 봤지. 근데 이게 무슨 사진이야? 무슨 사진이라니. 제사상 사진이잖아. 뭐? 제사상 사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이게 무슨 제사상 사진이야. 근데 니네 집 제사 안 지내잖아. 누구네 집 제사상이야? 그 사진 민준 씨가 보내준 건데 민준 씨네 집 제사상이라고 하던데. 제사상이라고 해봤자 별것도 없구만. 넌 왜 엄살을 부려서 사람을 겁주고 그러냐? 뭐? 그게 진짜 제사상이란 말이야? 내가 보기엔 민준 씨가 너 속이려고 거짓말하는 것 같아. 생각해봐. 제사상에 과일이랑 나물 몇 개만 올라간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전도 없잖아. 그거 민준 씨가 너 속이려고 눈 속임용으로 인터넷으로 가지고 온 거야. 그런가? 아니라고 하던데. 근데 민준 씨네 집은 제사가 몇 번이라는데? 일 년에 여덟 번이래. 그것도 명절 제외하고. 야, 쫑났다 쫑났어. 너 민준 씨랑 당장 헤어져. 이제 보니 완전 사기꾼이었네. 다은이가 한참을 남친 뒷담화를 하다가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뒤 더욱 심란할 수밖에 없었기에 우선은 남친 집에 인사를 가서 집안 분위기를 본 뒤 결정하기로 했고 얼마 뒤 남친 집에 인사를 갔습니다. 남친 집 분위기는 엄청 좋아 보였고 시부모님도 참 좋은 분들 같아 보였어요. 열심히 분위기 파악을 하고 있던 순간 남친이 부모님을 보며 웃으며 말을 했어요. 엄마, 세아가 우리 집 제사가 여덟 번이라고 기겁을 하더라고. 아, 제사. 근데 세아 씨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지. 나 같아도 기겁을 했겠다.
근데 우리 집은 뭐 할 것도 없잖아. 그렇지. 뭐 할 것도 없지. 세아 씨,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집 제사는 민준이네 할머니 댁에서 지내기도 하고 별로 할 것도 없어요. 바쁘면 굳이 참석 안 해도 되고요. 남친 어머니가 입가에 미소를 머금고는 조용히 설명했습니다. 옆에 있던 남친 형수님도 말을 거들었어요. 맞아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저도 처음에는 걱정 많이 했는데 정말 별로 할 거 없더라고요. 맹세할 수 있어요. 라며 활짝 웃었습니다. 그 말에 조금은 안심이 됐던 것 같습니다. 남친 가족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았으니까요. 그 뒤에 우리는 상견례를 하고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결혼하고 살아보니 남편의 말은 거짓말이 아니었습니다. 시댁은 제사에 참석하는 걸 절대 강요하지 않았거든요. 일이 생겨 제사에 참석을 못해도 다들 이해하는 분위기였으니까요. 거기다 할머님, 할아버님도 너무나 좋으셨는데요. 제사를 앞둔 어느 날 우리가 할머님 댁에 들어가자마자 할머님이 제게 물었어요. 밥 안 먹었지? 네, 퇴근하고 바로 오느라 못 먹었어요. 그래? 그럼 우리 피자랑 햄버거 시켜 먹을까? 오, 피자 햄버거 좋지. 남편이 할머님 말에 맞장구를 치며 신나서 외쳤고 곧 할머님이 휴대폰으로 피자를 주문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제가 놀란 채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저기, 할머니께서 직접 주문하시는 거야? 당신이 도와드려야 하는 거 아니야? 우리 할머니 무시하지 마. 우리 할머니 저런 거 엄청 잘하시니까. 근데 제삿날은 제사 음식 먹고 그러는 거 아니야? 제사 음식? 글쎄, 먹을 것도 별로 없을걸? 참, 당신도 피자 좋아하잖아. 그렇긴 한데 할머님, 할아버님도 피자를 좋아하실까 걱정돼서 그렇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피자 완전 좋아하셔. 남편이 활짝 웃고 있었는데요. 시댁 가족들의 분위기는 정말 특이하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피자를 주문한 할머님이 할아버님에게 물었어요. 가위바위보 해야지. 왜 모른 척 시치미를 떼고 있어? 싫어. 나 그거 안 할 거야. 해봤자 당신이 맨날 이기잖아. 무슨 놈의 할망구가 가위바위보를 그렇게 잘해. 혹시 나 몰래 그것만 연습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연습하긴 뭘 연습했다고 그래. 그거야 당신이 아둔해서 맨날 지는 거 아니야. 그니까 네 생각이라는 걸 좀 하고 하라고 했잖아. 자, 빨리 하자고. 피자값을 누가 낼지 결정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참나 용돈도 얼마 주지도 않으면서 맨날 내 용돈을 못 뜯어가서 안달이 났다니까. 할아버님이 불만스레 투덜대고 계셨기에 저도 모르게 두 분 대화에 끼어들고 말았습니다. 저기, 제가 계산해도 되는데요.
넌 됐어. 아직 계산할 짬이 안 됐어. 할멈, 그럼 가위바위보 하자고. 라며 할아버님이 자세까지 고쳐잡고는 가위바위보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모습에 웃음이 터져나올 것 같아서 꾹 참아야만 했답니다. 잠시 후 피자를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는데요. 할머님, 할아버님 두 분이 어찌나 말씀을 잘하시던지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제사 시간이 다가와서 음식을 제사상에 나르고 있었는데요. 단촐해도 너무나 단촐한 제사상을 보며 제가 조용히 물었어요. 할머님, 제 친구네 시댁 보니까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제사 음식을 차린다고 하던데 우리는 왜 이렇게 조금만 차리는 거예요? 뭐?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제사상을 차려? 대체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차리는 게 맞는 거예요? 뭐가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 전도 안 보이고요. 그거 다 쓰잘데기 없는 짓이야. 성균관에서는 제사 음식을 아무리 많이 해도 아홉 개 정도면 충분하다고 했다. 요즘 젊은 사람들 말처럼 찐 양반가는 이렇게 제사 음식 차리는데 이게 말이야, 족보를 산 사람들이 문제인 거야. 혹시나 족보를 산 게 들통이 날까봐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제사 음식을 차리거든. 근데 그건 진짜 예법이 아니야. 아, 그럼 이렇게 차리는 게 맞는 거네요? 그렇지. 그리고 예전 양반가에서는 여자들만 음식 만들거나 그러지도 않았어. 하물며 지금도 내가 아는 몇몇 종갓집은 남자들도 같이 음식 만들거든. 대부분 뼈대에 있는 종갓집들은 다 그렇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며느리들만 고생시키고 그 난리를 치는 거야. 라며 할머님이 혀를 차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제사가 그렇게 많았음에도 전혀 걱정할 게 없었어요. 다들 자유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시간이 되는 사람은 참석을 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굳이 참석하라고 강요하지도 않았으니까요. 그러다 어느 날은 제가 다은이를 만나서 할머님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우리 할머님이 그러시는데 원래 뼈대 있는 양반가에서는 제사상을 그렇게 상다리 부러지게 안 차린대. 우리 시댁은 진짜 간소하게 차린다니까. 근데 우리 시댁에서 지내는 제사가 성균관 예법에 맞는 거래. 뭐? 그럼 우린 뭐야? 우린 왜 그렇게 제사상에 집착을 하는 거야? 내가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우리 할머님 말씀으로는 옛날에 양반 족보를 산 사람들이 그걸 감추려고 그러는 거라고 하더라고. 물론 니네 시댁을 꼭 집어서 말하는 건 아니야. 그냥 그렇다고 하셨어.
제가 다은이 눈치를 보며 말하고 있었는데요. 순간 다은이가 욱한 채 소리쳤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쩐지 하는 행동들이 싹 머시기 집안 같더라니까. 와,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냐? 우리 시아버님은 조상 대대로 양반가 집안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다니는데 알고 보니 원래는 양반도 아니었구만. 다은아, 그래도 확실한 거 아니니까 너무 그러지는 말고 말 조심해. 아니야. 내가 봐도 우리 시댁 조상들은 족보를 산 게 분명하다니까. 라며 다은이가 치를 떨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좋은 시댁 가족들을 만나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시부모님뿐만 아니라 할머님, 할아버님도 정말 좋은 분들로 갈 때마다 불편함 없이 잘 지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은 평소 지병이 있던 할아버님이 건강이 안 좋아지셨고 병원에 계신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 바람에 시어머님이 하루도 빠짐없이 병원으로 출퇴근을 했을 정도였어요. 하지만 할아버님의 건강은 나날이 나빠져만 갔고 시부모님의 얼굴이 말이 아니었지만 할아버님의 장난기는 여전했습니다. 애미야, 얼굴이 왜 그렇게 죽상이야? 넌 평소에도 죽상인데 요즘은 더 죽상이라 내가 깜짝깜짝 놀라잖니. 아버님, 이 와중에도 농담이 나오세요? 진짜 못 말리세요. 그니깐 얼굴 좀 펴. 네 얼굴 때문에 죽었다가 다시 깨나게 생겼으니까. 아버님, 죽는다느니 그런 말씀 좀 하지 마세요. 아버님 때문에 제가 먼저 심장이 멎겠어요. 시애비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어. 당연하죠. 그 시아버지의 그 며느리 아니겠어요? 이게 다 아버님께 배운 거잖아요. 우리 애미가 많이 늘었네. 많이 힘드셨을 텐데 할아버님은 농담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의사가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했기에 가족들이 다 같이 할아버님 곁을 지켰습니다. 남편과 저도 회사에 휴가를 내고 병실을 지켰는데요. 의사가 조용히 말을 했습니다. 아마도 오늘을 넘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의사가 자리를 떠나자마자 할아버님이 숨찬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내가 지금 죽으면 매년 새해마다 제사를 지내야 하는데 그건 못할 짓이지. 절대 지금 죽을 수 없어. 며칠만 더 있다가 죽을 거야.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 바람에 제가 놀란 채 가족들을 둘러봤는데요. 가족들은 다들 익숙하다는 듯이 별 동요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다만 할머님만이 할아버님 말에 대꾸를 했어요.
그냥 가요. 지금 다들 며칠씩 잠도 못 자고 꼴딱 날밤 새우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나도 금방 따라갈 테니 가서 기다리고 있어. 이 할매야, 내가 왜 기다려? 난 거기서 예쁜 할매 만날 거구만. 아, 안 되겠다. 차라리 할매 생일날 가야겠구만. 할아버님의 말에 할머님이 뭐라고 말을 하려고 했지만 할아버님 상태가 안 좋아 보였기에 할머님이 입을 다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는데요. 할머님 생신이 일월 삼일이었는데 내내 산소호흡기를 끼고 계시던 할아버님이 정말로 일월 삼일 날 돌아가셨습니다. 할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소리를 듣자마자 다들 대성통곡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와중에도 할머님께서 할아버님께 원망스러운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었어요. 암튼 이놈의 할배 때문에 되는 일이 없어. 생일 선물은 못 사줄 망정 남의 생일날에 초를 치고 있어. 그나저나 내가 갈 때까지 거기 저승에서 한눈 팔지 말고 조용히 있어. 한눈 팔았다가는 내가 가서 가만 안 놔둘 참이니까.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 바람에 의사와 간호사가 웃음을 참느라 힘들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 뒤 할머님도 세상을 떠나셨는데요. 제삿날만 되면 할머님과 할아버님 두 분이 너무나 그리워진답니다. 지금도 제삿날만 되면 할머님, 할아버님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도는 것만 같거든요. 오늘따라 할머님, 할아버님이 너무나 보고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